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장 41절에서 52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2장 41절입니다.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12살 되었을 때에 그들이 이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그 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만나지 못하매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더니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의 어머니는 이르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아멘. 정말 이 한가위는 1년 중에서 가장 풍성한 그런 명절입니다. 우리나라에도 명절이 많이 있지만은 유대인들의 달력에는 명절이 더 많습니다. 계속해서 어쩌면은 이 명절과 절기로 이어져 가는 삶이 유대인들의 삶이었습니다. 그들이 애굽의 노예로 살 때에는 명절이라는 것이 없었습니다. 남의 나라의 비참한 노예로, 종으로 살아가는 그들에게 무슨 명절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들을 애굽의 그 쇠사슬에서부터 해방시키시는 그 순간, 그들이 출애굽하는 그 순간부터 그들의 삶은 명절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 명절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을 이루고 있는 이 유월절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명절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가는 믿음의 삶이 날마다 명절이요 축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것들을 우리들에게 깨우쳐 주시기 위해서 때때로 명절을 만나게 하시고 이 명절에 우리의 마음이 기쁨으로 감사로 행복으로 이렇게 회복되도록 그렇게 배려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예수 믿는 성도들이 이 우리 민족 전통 명절은 어떻게 지내야 될까 고민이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명절이 되면 여전히 아직도 제사 문제 때문에 가족들과 친척들 사이에서 이 괴로움을 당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이번 명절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축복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우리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 가운데 축복을 누리고 또 기쁘고 감사가 넘치는 그런 명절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명절을 주신 거예요. 왜 명절이 우리에게 축복이 되어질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함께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째는 이 명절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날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는 날이 바로 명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명절에는 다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명절이 돌아오면 그 의미를 기억하고 잊지 말라고 하나님도 우리에게 명절을 주셨고 우리나라에도 그때그때마다 명절, 공휴일, 빨간 날로 칠해놓고 이 날이 되면 이 의미를 다시 기억하라. 이것이 바로 명절의 근본적인 의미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자꾸 잊어버리는데 그때가 되면 다시 기억이 납니다. 광복절도 현충절도 그리고 한글날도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명절 절기마다 의미를 다시 기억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월절은 어떤 날입니까? 애굽의 종으로 살던 우리 조상들을 하나님께서 은혜로 구원해 주신 날이로구나. 어린 양의 그 피 때문에 우리가 죽음에서부터 건짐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진 날이로구나. 우리의 삶이 새로운 출발을 했던 날이로구나. 이걸 기억하는 것이 유월절입니다. 우리 신명기 5장 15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실까요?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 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아멘. 안식일은 작은 유월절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맞을 때마다 우리를 애굽의 종살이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게 됩니다. 어린 양의 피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새 생명을 얻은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안식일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성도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매일 축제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의 날을 맞아 하나님의 전에 나온 바로 이 자리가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맞이하는 진정한 명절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일은 어떤 날입니까? 아, 나를 위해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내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그 예수님의 십자가 때문에 내가 죄와 세상의 종으로 살다가 사탄의 종으로 살다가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되었고 새 삶이 우리에게 임했구나. 이것을 다시 기억하는 날이 바로 주일입니다. 내가 이제는 하나님의 사람이요, 이제는 이 날이 주님의 날인 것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고 하나님은 일주일마다 한 번씩 빨간 날 만들어주시고 하나님의 전으로 불러오신 줄 믿습니다. 예, 이것이 바로 명절의 의미입니다. 그런데요, 우리는 자꾸 은혜를 잊어버려요. 그래서 절기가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나이를 들어가시는 분들이 제일 두려워하는 병이 있습니다. 암보다도 더 무서운 병, 절대 걸리지 말았으면 좋겠는 병, 뭐지요? 치매. 치매. 치매는 무슨 병입니까? 모든 걸 까맣게 잊어버리는 병입니다. 기억을 못하는 병이에요. 심지어는 내가 낳아서 키운 내 자식도 기억을 못합니다. 누구요? 묻는 거예요. 얼마나 슬픈 병인지 모릅니다. 밥을 먹었는데도 밥 먹은 걸 잊어버리고 며느리가 밥 안 준다고 투정하는 것이 치매 아닙니까? 약을 먹었는데 약 먹은 거 잊어버리고 또 먹습니다. 치매는 걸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요, 육신의 치매보다 더 심각한 것이 사실은 영적인 치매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를 다 잊어버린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축복 잊어버리고 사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맨날 불평합니다. 하나님은 왜 나를 축복 안 하시고 왜 나를 사랑 안 해주시는가? 내 기도는 응답 안 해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응답과 축복과 사랑과 은혜는 다 잊어버리고 여전히 우리는 아무것도 안 받은 것처럼 그렇게 까먹어버리고 살아가는 인생들. 하나님이 내 삶에 베푸셨던 그 놀라운 기적과 그 하나님의 그 귀한 은혜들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영적 치매에 걸린 그런 성도들은 우리 선두교회는 한 사람도 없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행여나 잊어버릴까 봐 때때로 우리에게 명절을 주시는 거예요. 추석은 무엇입니까? 들판에 가득 찬 이 귀한 열매들과 우리의 삶에 주시는 풍성한 삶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인 것을 잊지 말라고. 그것을 기억하고, 기억하면 어떻게 됩니까? 감사하고 기뻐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절이 바로 이 추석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한가위 추석을 맞을 때마다 그냥 떡하고 잔치를 벌리고 먹고 놀고 그렇게 즐거워하기만 했던 것은 아닙니다. 그들도 이 모든 것이 은혜인 줄 알았습니다. 누구의 은혜요? 돌아가신 조상들의 은혜인 줄 알았어요. 그들은 하나님을 몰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명절만 되면 제사를 드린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정신은 맞습니다. 은혜를 기억하는 날입니다. 그런데 그 은혜의 대상이 그들은 돌아가신 조상들인 줄 알았을 거예요. 그러나 오늘 우리는 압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분은 누구신가요? 우리 주님이시다 고백하면서, 사랑하는 여러분, 이 추석을 우리 주님께 감사하고 주 안에서 기뻐하는 그런 날로 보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유대인들은 유월절이 되면 온 가족들이 함께 어디로 갔습니까? 예루살렘을 찾아갔습니다. 오늘 본문 41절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의 부모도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어디로 갔다고요? 예루살렘으로 갔어요. 우리는 명절이 되면 어디로 갑니까? 다 고향으로 고향으로 내려갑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명절이 되면 어디로? 예루살렘으로. 뭐 하려고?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에서 이 명절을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기 위해서 그들은 다 예루살렘으로 모여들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12살 되었을 때 예수님도 부모와 함께 이 예루살렘을 찾아갔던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배경을 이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깨달으면 감사가 회복되는 줄 믿습니다. 은혜를 모르면 불평과 원망이 우리 마음을 채우고 있습니다. 기쁨이 없습니다. 감사가 없습니다. 그러나 은혜를 깨달으면 우리의 마음에 감사가 나오고 예배하기 시작합니다. 기뻐하기 시작합니다. 즐거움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명절에 우리가 회복해야 될 우리의 귀한 믿음의 모습입니다. 우리 신앙을 잘 요약하고 있는 대교리 문답, 웨스트민스터 대교리 문답에 보면 첫 번째 질문과 대답이 사람의 가장 중요한 첫째 되는 목적이 무엇인가를 묻는 것입니다. 한번 답을 읽어보실까요? 사람의 첫째 되고 가장 고귀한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온전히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립니다. 하나님 안에서 기뻐할 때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우리 사람의 온전한 인생의 목표가 뭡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이 명절 추석에 하나님과 함께 즐거워하고 기뻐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일마다 드리는 이 예배의 시간, 우리의 축제가 되고 명절이 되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 때로는 수고하고 힘들고 우리 인생의 문제와 숙제는 여전히 남아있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를 회복하고 기쁨을 회복하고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는 그런 귀한 날이 바로 주일, 작은 명절이요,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명절의 의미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명절에 우리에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우리 대학 입시를 앞두고 있는 학생들 수시에 원서를 놓고 그 다음에 또 내 인생이 어떻게 될까 아직까지 두려움이 있을지라도, 그러나 명절 하나님의 은혜 기억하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라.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라.
우리의 힘이라.
우리의 힘이라.
우리의 힘이 무엇이라고요? 여호와 하나님 기뻐하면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힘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육신의 힘도 우리 마음의 힘도 때때로 떨어집니다. 기름이 떨어져 가지고 기진맥진하고 수고하고 힘들고 지치고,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와를 기뻐할 때 우리에게 새 힘 주시고 우리의 인생에 새 능력 주시고 새로운 하나님의 축복이 열려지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명절은 바로 그런 날입니다. 두 번째로, 명절이 왜 축복인가요? 이 명절은 가족들과 친척들을 섬길 수 있는 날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명절은 우리에게 축복입니다. 흩어졌던 가족들이 함께 모이는 날 아니겠습니까? 성도들이 가족을 섬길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이 날입니다. 요즘은요, 명절이 지나면 부부싸움이 더 늘어난답니다. 이혼 심각하게 검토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명절 증후군, 뭐 때문에요? 가족들 때문에. 시댁에 갔다 오면 스트레스가 극도에 달하고요. 그래서 싸웁니다. 시댁이 싫어가지고 시자라고만 나오면 치가 떨려서 시금치도 안 먹는 여자분들이 많이 있다 그럽니다. 그런데요, 저는 제 아내에게 참 고마운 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내가 뭐 다른 것도 고맙지만 때때로 저에게 그런 말 하거든요. 여보, 당신 부모가 내 부모예요. 그런 말 하더라고요. 이게 정말인지 거짓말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 말 들으면 기분이 좋아요. 아, 이 친구가 앞에 시자를 떼고 사는구나. 시자 떼고 살면 시부모도 내 부모가 되면 그리고 그 가정의 형제들도 내 형제라 생각하면 그러면 사실은 스트레스가 많이 떨어지거든요. 내 친부모라도 내 마음 상하게 할 때 있고 스트레스 받을 일이 왜 없겠습니까? 그러나 내 부모라 생각하면 빨리 털어버릴 수도 있고 섭섭해도 그냥 품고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꼭 해야 할 말이 있으면 그냥 스스럼 없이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시자를 생각하면 그때부터 생각만 해도 스트레스가 쌓이고 결혼할 때부터 지금까지 모아져 왔던 모든 것들이 한꺼번에 밀려오면 견딜 수가 없잖아요. 시자 떼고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선두교회 성도님들은 베스트를 열심히 섬기다 보면 온갖 종류의 베스트를 복음 전하고 하나님 사랑 전하기 위해 섬기다 보면은요, 그 어떤 시부모 어떤 시가족도 다 섬길 훈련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 명절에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을 기회로 삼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의 모범이 잘 나와 있습니다. 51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면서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그분은 육신의 부모를 순종하며 받들어 섬겼다고 오늘 본문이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신앙생활에 핑계를 대고 교회 일에 핑계를 대고 부모님을 잘 못 섬깁니다. 가족들을 잘 못 섬길 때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자녀들에게 사랑으로 잘 양육하는 부모의 책임을 잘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건 아닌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안 믿는 사람보다 더 잘해야 합니다. 며칠 전에 우리 새벽 기도회 시간에 매일 성경 본문에 이런 구절이 있었습니다. 디모데전서 5장 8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아멘 하시겠습니까? 아멘이십니까? 아, 심각합니다. 네. 우리가 믿는다고 하면서도 내 친족, 특별히 가족들을 돌보지 아니하면 그 사람은 믿음을 배반한 사람이라고, 불신자보다 더 악한 사람이라고 성경은 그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신앙생활 하다 보니까 부모님께 좀 더 자주 못 가뵙고 형제들 모임에 참석 못할 때가 많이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심각하게 고민해야 할 말씀입니다. 평소에 잘하기 힘들었던 부분, 명절을 만날 때라도 우리는 다른 때보다 더 열심히 우리의 가족들, 형제들 섬겨야 될 줄 믿습니다. 가능하면 찾아가십시오. 가능하면 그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십시오. 믿지 않는 남편, 믿지 않는 부모라도 사랑하는 여러분, 더 순종하며 받들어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 잘 돌보아야 합니다. 명절 이때는 친척들까지도 우리가 섬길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이 친척들과 부모님을 만나러 갈 때 많이 기도하고 준비를 하고 가십시오. 하나님, 이번 명절에 내가 잘 섬길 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세요. 시자 앞에 떨리지 않게 하시고, 시자 앞에 스트레스 받지 말게 하시고, 믿지 않는 부모 형제들이 나에게 뭐라고 말을 하든지 다 그거 품고 감당하고 오히려 그들의 마음에 감동을 심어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게 해주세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고 영적인 싸움의 현장이겠지만 그 불신 친척들이나 가족들과 함께 갈 때에 기도 많이 하고 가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담대하게 준비시켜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들을 얼마든지 용서하고 이해하고 사랑할 수 있는 큰 마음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준비해서 가셔야 돼요. 그리고 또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그들의 마음 가운데도 역사하셔서 왠지 모르게 분위기가 달라지고 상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가족 전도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과 섬김으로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남보다 더 많이 섬기십시오. 돈 내야 될 일 있으면 2배로 내주시고, 뭔가 수고해야 될 일 있으면 더 많이 섬겨주셔서 저들의 마음을 감동시켜야 돼. 아, 예수 믿더니 이 사람이 달라졌구나. 예수 믿기 전보다 오히려 사람이 정말 좋아졌구나. 이런 마음을 우리가 그들에게 심어주지 않으면 그들을 어떻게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 마지막 52절에 예수님에 대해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아멘.
한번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예, 이것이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사랑스러운 성도로서 살아가야 되지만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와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우리 부모님들에게, 형제들, 가족들에게, 아니 직장에서 날마다 만나는 동료들과 우리 학교의 친구들에게 우리는 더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그렇게 자라가야 합니다. 어떻게 해요? 그들을 섬기고 그들 가운데서 내가 해야 될 일들을 더 먼저 솔선수범하여 내가 희생하고 내가 수고를 하면서라도 그들의 마음에 감동을 줌으로써 바로 예수님의 이 모습이 우리 예수 믿어야 할 우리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명절은 다른 때보다도 이 일에 더 열심히 나아가야 될 기회가 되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에게 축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예루살렘에서 명절을 보내고 난 이 예수님의 가족이 12살 된 소년 예수를 잃어버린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우리 43절과 44절을 같이 읽어보실까요? 그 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잃어버린 거예요. 12살 아들을 잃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왜 잃어버렸습니까? 유월절 잔치는 8일 동안이나 계속된 큰 명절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돌아오는 길도 남자들은 남자들끼리, 여자들은 여자들끼리, 아이들은 엄마 쪽으로 가든 아빠 쪽으로 가든 또 아이들끼리 이렇게 떼를 지어 같은 동네 사람들이 함께 길을 갔기 때문에 하루 지나도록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있는 것을 부모가 알지를 못했던 겁니다. 왜 잃어버립니까? 너무 바쁘고 분주하다 보면 잃어버리는 것들이 있습니다. 사람들과 복잡하게 어울려 살다 보면 잃어버리는 것이 있습니다. 당연히 있겠지, 당연하게 생각하면서 잃어버리는 것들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쩌면 우리도 예수님 잃어버린 채 혼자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것 아닌지, 예수님 잃어버린 채 홀로 우리의 인생길 가고 있는 것 아닌지, 주님의 일, 교회 일 너무 바쁘게 움직이다 보니까 예수님 잃어버리신 것 아닙니까? 성도들과 함께 어떻게든지 좀 더 재미있게 행복하게 우리 모임 이끌어 가려고 하다 보니 예수님 잃어버릴 때 있습니다. 예배드리는 이 순간에도 우리의 마음에 예수님 잃어버리고 있는 그런 사람들 혹시 없습니까? 주방 봉사하다 보니 예수님 잃어버리고, 주일학교 찬양대 봉사하다 보니 예수님 잃어버리고, 우리 미디어 센터 예수님 잃어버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너무 신경 쓰다 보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다행히 예수님의 부모들은 하루 만에 잃어버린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는 다시 12살 소년 예수님 찾아가려고 왔던 길을 되돌아가며 예루살렘까지 돌아갑니다. 여러분, 아이를 잃어버린 부모의 심정 어떻습니까? 여러분, 자녀를 잃어버리신 적 있습니까? 다시 찾기까지는 밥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이 예수님 며칠 만에 찾았습니까? 3일 만에 찾았습니다. 3일 동안 아마 예수님 부모 마리아와 요셉은 밥도 잠도 다 포기한 채 예수님 찾아 헤맸을 겁니다.
왔던 길 돌아가며 이 사람 저 사람 붙잡고 물어보았을 겁니다. 여러분, 잃어버리기는 쉬워도요, 잃어버린 것 다시 회복하고 다시 찾는 것은 너무너무 어려운 일입니다. 너무 어려워요. 그런데 아무리 어려워도 내가 잃어버린 것이 있다고 하면 하루빨리 찾아 나서야 합니다. 어디서 잃어버렸을까? 왜 잃어버렸을까? 빨리 찾아 나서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2장 3장에 보면 그 당시 초대교회 7개 교회에 예수님이 보낸 편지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편지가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인데 거기에 예수님은 그들이 잃어버린 것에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계시록 2장 4절 5절 읽어보십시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아멘. 두려운 말씀입니다. 너 잃어버린 것 있다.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느니라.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지 않았습니까? 주님과 나와 내가 구원받았고 내가 하나님 만났을 때 누렸던 그 처음 사랑 잃어버린 채 지금 맹맹한 마음으로 예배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부부간의 처음 사랑 잃어버리지 않았습니까? 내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병들었을 때나 건강할 때나 부유할 때나 가난할 때나 평생을 사랑하며 존경하며 아끼고 살겠다고 언약했던 부부간의 그 첫사랑, 살다 보니까 다 잃어버리고 살아가지 않습니까? 주님 앞에 직분 받았던 그 처음의 그 감격, 아니 내 사랑하는 자녀를 맨 처음 품에 안았던 그때의 그 감격과 행복 다 잃어버린 채 살다 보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너무나 소중한 그거 잃어버리고 살고 있다고 하면 이번 명절을 통해서 다시 한번 찾는 그런 회복의 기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잃어버린 것 찾는 것 쉬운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반드시 찾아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너희가 어디서 그거 잃어버렸는지, 네가 어디서 처음 사랑에서 떨어져 버렸는지 생각하고 다시 회복해라. 그거 다시 찾아 그 첫사랑 품고 믿음의 길 가지 않으면 내가 네게 준 촛대를 옮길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의 촛대, 행복의 촛대가 우리의 삶에서 옮겨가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잃어버린 소중한 것들을 다시 찾아가는 이 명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부모는 예수님을 어디서 찾았습니까? 예루살렘 성전에서 찾았습니다. 46절 보니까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 즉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찾아 헐레벌떡 정말 그 안타까운 가슴을 쓸어내리는 부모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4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에게 던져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잃어버린 것을 찾을 수 있는 곳이 어디라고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갈 때, 하나님께 다시 돌아갈 때 잃어버린 모든 소중한 것들을 거기서 다시 찾게 되는 줄 믿습니다. 가족들 간의 아름다운 사랑과 행복도 거기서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주님과의 처음 사랑의 그 믿음의 고백도 거기서 찾아야 합니다. 내가 잃어버렸던 소중한 것들을 다시 찾을 수 있는 곳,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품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번 명절에 그저 인간적으로만 바쁘고 분주하게 그렇게 즐기며 지나가지 마시고 여러분이 잃어버린 소중한 것들 다시 한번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감으로 하나님께 더 깊이 기도하고 하나님을 더 바라봄으로 다시 회복하고 다시 찾아서 진정한 명절의 기쁨과 축복이 여러분의 삶이 회복되는 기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때로는 가족이 없어서 명절에 더 외로울 수 있습니다. 삶이 풍성하지 못해서 남의 명절을 바라보며 더 쓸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진정한 명절은 세상에 먹고 마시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그 사랑 우리의 가슴에 다시 회복되고 주님의 그 십자가 사랑 기억하면서 그 은혜에 내가 감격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가 넘치게 되고 기쁨이 넘치게 되면 그것이 바로 우리가 회복해야 될 참된 명절인 줄 믿습니다. 이 추석 여러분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세상의 기쁨과 행복보다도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우리가 누려야 될 진정한 행복, 영적인 축복으로 기뻐하고 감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